자, 선생님과의 일단은 일단은 잠정적인 마지막 수업, 또 나중에 볼 수도 있겠지만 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along with evaporation and condensation 여기까지 한번 끊어보자. Along with 무슨 뜻이죠?
뭐
네, 뭐뭐를 따라서 뭐뭐와 함께라고 한번 해볼게. 그 영어 지문에 여러 가지 소재가 있잖아. 여러분이 지금까지 만났던 소재에는 어떤 게 있었어요? 소재.
사회 문제.
맞아, 사회 문제. 맞아. 예를 들어서 전자책을 쓸 것인가 아니면 종이책을 쓸 것인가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어떤 게 있었지 우리?
인물.
인문, 아, 인물. 맞아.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쌍둥이인가?
아,
어, 뭐 있었는데 영화를 보고 자기랑 똑같은 사람이 나와서 깜짝 놀랐다 그런 거 있었고, 그다음 이야기 이런 거 있고요. 뭐 이웃에 나쁜 사람이 사는데 뭐 쓰레기를 어쩌 그런 것도 있었고, 자, 여러 가지 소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조금 다소 좀 어려운 소재가 바로 이런 소재야. 그치, 과학 소재. 아니, 과학은 한국말이 더 어려운데 어때? 초등학교 과학은 좀 어렵나? 쉽나? 할만하나? 어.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애들이 전 과목에서 이번에 저기 민호 얘기해도 돼? 민호 누나? 민호 누나가 전교 일 등 했거든? 전 과목에서 한 개 틀렸지? 어, 근데 그 한 개 틀리고, 아, 뭐 틀, 아, 맞다. 아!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아니, 민호 누나가 영어 진짜 겁나 잘하거든? 근데 <laughs> 딱 한 개 틀렸는데 영어를 틀렸다.
아.
그 진짜 몰라서 틀린 게 아니라 내 백 퍼센트 얘기할 수 있어. 아,
있어 페이지.
이거를 disappear를 순간적으로 disappoint로 봤대.
아이고.
하, 갑자기 스트레스. <laughs> 걔가 영어를 틀리면 안 되는데. 자, 아무튼 지난번에 또 그렇고 한 개씩 틀리는 학생들 보면 대부분 과학을 틀리거든요. 아무튼 과학이 좀 어렵긴 하죠. 다른 거에 비해서 수학이랑 과학이. 자, 과학 지문입니다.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내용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어, 어려운 단어가 하나 나오네요. 무슨 뜻?
증발.
그치. 증발과
연결.
그 다음에요. con 어, 깜짝이야. 어, 나는 누가 와가지고 은결아 이런 줄 알았어. 자, 증발과 은, 응결과 함께. 얘들아, 증발은 알고 응결은 뭐야?
어,
어떻게 돼?
물 맺히는 거예요.
그렇지. 물이 맺히는 거. 이렇게 어, 이렇게 수증기 안에 벌써 아, 여기 공기 안에 벌써 물이 있죠. 근데 그것이 물방울로 맺히는 것. 야, 이런 단어를 어떻게 알아? 자, 그런 것과 함께 그다음 왜 왜? 채연이 왜?
아니 또
아, 떨어졌어요? 네. 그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자, precipitation.
강수.
어, 강수는요. 강수는 뭐죠? 비가 내리는 것은 자, one of the three major parts of the water cycle. 어, 이제 우리 마음이 편하다. 우리 줄 쳐볼까요? 자, one of 아이고.
One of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반드시? 네, 복수명사. 최상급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중에 하나이다? 세 가지 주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뭐에 있어서요? Water cycle. 물 순환에 있어서. 자, 그럼 물 순환의 세 가지 주요한 요소는 뭘까?
증발, 응결, 강수.
그치, 증발, 응결, 강수. 요 세 가지 네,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강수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읽어봅시다. 천천히 읽을게요. One, two, three.
Precipitation refers to any liquid or frozen water that forms in the atmosphere and falls back to the earth.
네. <clears throat> 자, 해볼게요. 강수라고 하는 것은, 자, refer to 줄치자. 이거 무슨 뜻이죠? 뭐뭐를 일컫다. 뭐뭐를 일컫다. 일컫다라는 말이 어려우면 뭐뭐를 가리킨다, 뭐뭐를 말한다 라고 하면 돼. 자, 그래서 강수는 뭐를 얘기하는 거야? Any liquid or frozen water. 어떠한 액체나 frozen, 그치, 언 물을 말합니다. 예, 그 액체 나와서 하는 건데 liquid, 요거 액체죠? 고체는 뭐지?
아, 나 어제 했는데.
그렇지, solid. 누가 얘기해줬어? 고은이가? 아, 잘했어요. Solid. 알겠죠? 이게 고체예요. 자, 기체는 엄청 쉬워. 그렇지, 가스. 음, 자, 한번 적어보자. Solid, liquid, gas. 자, 그래서요, 강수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어떠한 액체의 또는 언 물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잖아. 얘들아, 수증기 아니면은 이렇게 공기 중에 물방울 같은 게 습기가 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강수라고 하진 않죠. 어떨 때 강수라고 하죠? 그치, 비가 내리거나 혹은 눈이 올 때. 그때 우리가 강수라고 한단 말이야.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That forms 나왔네. That 어떻게 할까? 괄호합시다. 어디까지 괄호할까요? That forms in the atmosphere and fall back to the earth. 끝까지 하면 되겠네. 그리고 이때 that의 정체는? 그렇지, 관계대명사. 무슨 격? 그렇지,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물을 꾸며주고요. 자, 그래서 어떤 물? Forms. 그렇지, 형성된다. 어디에서 형성돼? Atmosphere. 그렇지, 대기. 대기가 뭔지 알지? 대기가 불안정하다 할 때 대기. 어, 또 분위기 이런 뜻도 있어요. 참고로. 자, 그리고 fall back to the, to the earth. 어, 이 fall은 도대체 뭐랑 병렬일까?
그렇지. 엄청, 엄청 잘 찾는다, 빨리. 자, fall은 지금 forms랑 병렬이야. 첫 번째는 대기에서 형성되고, 자, falls back. 다시 떨어지는 물. 어디로 다시 떨어져요? To the earth? 그치? 근데 이때 지구는 약간 땅의 의미로, 어, earth를 그냥 땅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땅으로 다시 떨어지는, 어, 알겠죠? 자, 이렇게 수증기가 돌아다니다가 물로 아니면은 어, 눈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어디로요? 땅으로. 그런 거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어, 강수라고 합니다. 자, it occurs 한번 읽어보자. One, two, three.
It occurs in many forms, including rain, sleet, and snow.
네, 자, 그것은 occur 한번 줄쳐보자. 무슨 뜻이요? 네, 발생합니다. 잊어버려도 괜찮은데 기억을 해준다면 좋겠어요. occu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하는 동사야. 무슨 왜 중요하냐면 봐봐. in은 어차피 전치사잖 잘리잖아요. 그럼 주어랑 동사랑 끝인 거네. 어, 괜찮나? 안 돼요? 돼요. 왜 될까? 그, 아, 이형식? 일형식 동사야. occur는. 그래서 뒤에 뭐가 없는 게 정상이에요. 목적어가. 왜냐하면 뜻이 뭐라고? 뜻이? 어, 발생하다. 자, 지금부터 발생하다라는 말을 썼는데 거기다가 목적어인 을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할 수 있으면 선생님이 십만 원 줄게.
네.
봐봐. 이 occur 같은 거, 경우에는 발생, <laughs> 지금 쓰면 머리 쓰고 있어. 발생하다잖아. 발생하다라는 다, 마, 말을 가지고 목적어를 써서 문장을 만들 수 있으면 지금 그런 거 다 안 들고 십만 원만 줄게. 생각나. <laughs> 십만 원 줄게.
발생시킨다는 안 되죠.
안 돼요. 발생하다, 발생한다.
주어는 그것이어야 돼요.
거 아니에요?
어?
주어가 그것이어야 돼요.
주어는 뭐든 상관없어요. 뭐뭐을 또는 를만 넣어주면 안 돼요.
발생하는 것이다도 안 되죠. 그냥
그냥 발생하다만 해야 돼요?
네, 발생하다.
발생하다.
어.
아, 없는데.
안 되죠.
없어요.
그래서 이런 동사를 일형식 동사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일형식은 어떻게 끝나나?
선생님, 내일 찾아와도 돼요? <laughs>
<laughs> 오늘 밤새 만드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아주 오랫동안 해봤는데 한 명도 십만 원을 못 가져왔어.
제가 내일 찾아올게요.
<laughs> 안 돼, 그러지 마. 그래서 자동사인 거예요. 자동사는 어떤 걸 자동사라고 하지? 목적어를 안 쓰는 거. 애초에 목적어 말이 안 되는 걸 자동사라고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요건 일형식 자동사라고 하는 것. 자, 그것은 발생합니다. 어떻게 발생해요? In many forms. 많은?
형성.
어, 형태. 요때는 이제 형태라는 명사로 쓰였어. 로 발생합니다. 자, including 한번 줄쳐볼까요? 와, 쉼표 다음에 ing네. 이제 너희들을 못 가르쳐주다니. 그치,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얘들아, 그래도 좀 배운 것 같니? 아무도 그렇지 않구나. <laughs> 잘했어요. 쉼표 다음에 ing는 대부분 분사구문이어서 뭐뭐 하면서. 그럼 include는 무슨 뜻인데? 포함하다니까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뭐를 포함하면서. 그쵸? 알면 안 써도 돼. 포함하면서.
그래서 뭐를 포함하면서? 비, 그렇지. Sleet. 진눈깨비, 그 다음에 snow, 눈을 포함하면서 이런 게 전부 다 뭐라고요? 강수라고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precipitation takes shape 한번 읽어보자. 시작.
Precipitation takes shape within clouds as water vapor condenses into progressively larger droplets.
네. 자, 강수는요, take shape, shape 무슨 뜻이죠? 어, 모양, 형태, 형태를 갖춥니다. 자, 어디 안에서 형태를 만든다? Within clouds. 네, 구름 안에서 형태를 갖추어요. 자, as 동그라미 하고, 자, 이 as는 뭐뭐 할 때. 그래서 뭐 할 때? 자, 주어. Water vapor의 주어. 그 다음에 condenses 동사. 자, 그래서 뭐가 뭐 할 때요? 수증기가, 자, condense. 아까 condensation 응결이죠. 이건 동사야. 그치? 응결하다. 수증기가 응결할 때. 자, 뭘로 응결할 때요? Progressively larger droplets. Progressively.
계속해서.
그치? 계속해서 점점. 그렇지. 더 큰, 어, 어, 맞아요. 물방울로 응결할 때, 어떻게 해요? 강수의 형태가 잡힙니다. 봐봐, 니네가 수증기야. 구름 안에 있겠지. 근데 어떤 이유로 모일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구름 안에서 어떻게 해요? 형태가 잡힌다고요. 근데 추우면 눈이 될 수도 있고, 어, 별로 안 추우면 진눈깨비나 물이 되겠지. 비가 되겠죠. 응. 자, 계속 해볼게요. 어, when 읽어보자. 시작.
When the droplets are light enough, they descend towards the earth.
네, 자, 뭐 할 때? 자, 비, 물방울들이 뭐 할 때요? 충분히 어, 가벼울 때 they descend toward the earth. 그것들은 뭐 한다? 자, 어, 떨어진다, 내려간다. 얘들아, 어? 가벼울 때 떨어지나? 아니죠. 무거울 때 떨어지죠. 그래서 light를 뭘로 고쳐야 돼요? Heavy라고 고쳐야 돼요. 네, 충분히 무거울 때 그것들은 땅으로 떨어진다. 자, in colder cloud temperatures. 어디에서? 좀 더 추운 구름의 온도에서. 자, such as 선생님 뭐라 그랬어? 그치, 예시라고 했어요. 뜻은 뭐뭐 같으냐. 자, 뭐 같은 추운 온도에서 those found at higher altitudes. 자, those found부터 altitudes까지 바로 해보자. 얘들아, altitudes가 뭐게? 고도. 그쵸. 더 높은 고도에서 발견되는 것들은, 이때 그것들은요, 물방울을 얘기하고요.
The water droplets may freeze to form ice. 어떻게 된다고? 물 방울들은 아마도 뭘로 얼 거다? 얼음의 형태로 얼 것입니다. 괜찮죠? 자, 지금 어, 응결을 하는데 막 너무 추운 거야. 고도가 높은 거야. 그러면 얼음이 될 거예요. 됐지? 선생님 지금 밖에 그 단어장을 주고 와야 되는데, 와, 이거 회의를 하고 갔더니 다 말렸네. 아, 이거 끝내고 가자. 자, these ice crystals then fall as snow, hail or rain. 자, 이러한 뭐는? 얼음의 크리스탈, 결정들은 그 다음에 얘들아 결정이 만들어졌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떨어집니다. 그렇지. 자, as 동그라미 치고 여기서 뭐뭐로. 그래서 뭐로 떨어져요? 눈이나 hail이나 우박이나 또는 비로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뭐 써야 되는지 혹시 나와 있어? 가장 적절한 말을. 뒤에 볼게. temperature, 온도에, 온도에, 온도에 뭐라고 하면 돼? 봐봐, 뒤에 온도잖아. 그럼 여기, 네, 단어, 네, 네.
원장님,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원장님 오셔서 녹화를 중지했어. 아니야, 선생님 필기한 게 있으니까 오늘 선생님 마지막 시간이니까 네, 윤서랑 도연이는 이해해주겠지? 많지는 않았잖아. 그지? <laughs> 그러니까 네, 필기 보고 하고 모르는 거 선생님한테 질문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밑에 있는 거 다 맞는지 미나가 좀 불러줘. 다 뭔지 좀 불러주세요.
어디요?
잘 찾아봐.
팔십사 쪽.
아! 떨어지다.
음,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이 번에 응결하다. 가벼운, 더 높은, 녹다.
그러고 나머지 다 했잖아.
나머지는 다 했어.
나머지 다 했어.
여기 있습니다.
음,
그럼
남은 건 다른
포인트 어떻게?
잠깐만.
선생님이
나, 나 저 시험 좀 있을 갈게.
안녕. 얘들아, 끝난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더 있잖아. 그니까.
추가면 안 돼.
수비를 했잖아. 아, 그래서 안 좋은 거 두 개야? 아, 물어볼까 지금? 쌤 오시면 취재하지 않을까? 우리 이거 포인트 어떡하냐?
이거 포인트 어떡하냐? 현금으로 받자.
현금으로 바꾸세요. 받기도 애매한 나이라고.
뭐야?
아니, 형.
아, 근데 쌤이 현금 안 줬어.
똑같으니까 했어. 상품권만 되지 않아?
맞아.
상품권이 있어.
네.
선생님, 근데 아까 안 좋은 소식 하나는 뭐예요? 다른 거.
아, 선생님 수업을 못하고 회의를 잠깐 하러 갔다 와야 돼서 그게 안 좋은 소식이야.
아, 그래 끝나. 근데 포인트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아, 지금 포인트 할게요. 거기다 포인트 여기 한비 거에다가 총합을 다 자기 거 적어줄래? 그리고 두 개 둘이서 맞는지 확인해봐. 둘이가 점수가 맞아야 돼, 포인트가.
미나 맞지?
아.
고은이는 좀 아쉽다, 맞지? 아, 그래.
어, 잠시만, 잘
<laughs>
야, 김수현 너 거 몇 개야?
수연이 천구백팔십.
큰일 났다.
연지 이백삼, 이천삼백.
얘들아, 얘들아, 가서, 가서, 가서 적어주세요.
소영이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
나는 이천, 나
천구백육십 아니야 너?
팔십, 팔십. 이거까지.
이천삼백구십.
아, 그러네.
또 누구? 나 천팔백삼십. 하나. 천팔백삼십. 서영 뭐야? 이천이백육십.
아, 저것들이 조용해야지.
천사백십.
태연이는 아까 했고.
저희 숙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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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뭐야?
저 이거 주실게요.
어?
우리 아, 근데 문제풀이를 어떻게 해요?
고은이는 나 백육십일. 너는 새로 왔잖아.
뭐, 뭐, 어떤 거, 어떤 거.
유빈이.
문제풀이 구십일만 해요 그냥?
그래요.
구십일 했잖아.
이백팔십?
안 했어.
안 했어. 아, 또 누구 있나?
구십일. 야, 나 진짜 당황했다.
나 육인 줄 알았어. 구십인 줄 알았어.
잠시만요.
나.
아니네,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네, 허기.
경우.
또 다 했어. 됐어요.
네, 잠깐만요.
다 했. 아래만 오려드릴까요? 칼로? 아래만 오려드릴까요?
팔십구, 구십이 오답이지.
어?
이것만 오려드릴까요?
어, 그거 나한테 사진 찍어줄래?
아, 네.
얘들아, 이거 제, 제일 높은 사람이 몇 점이야? 몇 포인트야?
제일 높은 사람이요?
네.
김민호 이천칠백.
누구, 누구?
이은지.
이천이백칠십으로 김민호요.
이은지.
아니네.
아,
이은지.
연지예요. 연지
나?
연지예요?
은지야?
이천삼백구십이요.
이천삼백구십오. 자, 선생님이 원래는 이거를 오.
어, 아니 선생님 한비예요. 이천사백삼십.
자, 이거 원래는 선생님이 한 이 년, 삼 년 이렇게 모아가지고 중삼 때 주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이제 일단은 다음 시간부터는 선생님이랑 수업을 안 하니까 정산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그쵸? 큰 돈은 아닌데 이걸로 선생님 보통은 그거를 뭐, 뭐라고 하지? 기프, 기프티콘? 어, 그거를 보내줘. 근데 자기 포인트에 맞는 금액을 골라서 나한테 사진으로 찍어주든가 하면 내가 그걸 개인톡으로 보내줄 거예요.
아, 그러면은 만약에 이천 원, 이천 포인트면 이천 원이에요?
알겠죠? 응, 응. 그치?
아.
어.
그럼 고은이는 어떻게 해요?
어.
백, 백육십인데.
백육십, 백육십 그냥 한비한테 붙이고 <laughs> 한비한테 붙이고 한비가 그거
처음, 처음 와가지고.
난 천사백 원으로 뭐해?
더해서 나한테 얘기해.
나 백육십삼.
같이 먹을래?
어, 그렇게 하자. 알겠죠?
이라고?
자, 어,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같이 먹을래?
오늘 우리 그러면은 dictation 할 거는 몇 페이지야?
팔십구요. 맞겠지? 다시 눌러볼게. 아니야, 팔십구가 맞아. 내가 아까 먼저 불러준 게 팔십구.
Dictation? 직, 직.
아니야, 시간 아직 남았어. 나 왜 이렇게 급해?
팔십구가요 녹음이에요.
잠시만요.
이삼하고 똑똑해요.
녹음이랑 직독직해가 팔십구야.
네.
네, 오답도 파, 오답은 팔십구, 구십이요.
잠깐만요. 오늘은 일월 삼일 금요일.
삼 일.
자, 일단 풀, 풀기는 몇 페이지야? 풀기 구십일이고 그 다음에 어, 녹음이랑 그 다음에
이거 구십일 이거 하나만 해요. 네. 녹음. 녹음은 팔십구.
직독직해.
또 팔십구.
어.
네, 오답은 팔십구, 구십이요.
어.
문제
문제풀이 말했어요.
오답은 팔십구, 구십.
구십이.
구십이.
네, 오답.
어, 그 다음에 월평 사인은 다 받아서 제출했어요?
네.
민호, 민호, 민호 아직 안 끝나고 시험 보고 가야 돼.
어, 민호. 어, 그래요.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다시 예쁘게 올릴게. 아유, 얘들아, 이 분 남았으니까 마지막 인사나 하고 가자. 그동안 선생님이랑 같이 열심히 공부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항상, 음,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오다 가다 보면 밝게 인사하자.
네.
네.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아, 어떡해. 보고 싶어서. 내가 가르치는 가장 조그맣고 귀여운 애들이었는데. <laughs> 자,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고 다음에 또 봅시다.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포인트 내고 가세요.
이제 포인트도 안 말해.
야, 이거 뭐야?
몰라.
왜 내 의자에 있어?
너한테 행운이 따를 건가 봐.
행운이 따르긴 제일 맞네.
안녕.
수학 시험에 관.
연지야, 그래도 눈물을 좀 글썽거려줬어. 그런 거야? 하품한 거야? 그런 거야?
아, 김서연.
안녕, 잘 가. 안녕, 안녕.
야, 너 한. 야, 야, 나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잘 가. 안녕. 안녕, 유진이. 서연이 안녕, 잘 가.
안녕히
다음에 또 만화방에서 스치듯 마주치자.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채연아 잘 가. 안녕, 고은이.
어, 와서 좀 이따 와서 시험 보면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그래. 안녕. 네.
근데 무슨 일이에요?
아, 다섯 명?
많이 나왔어요?
열 명 중에 거의 다.
또, 또. 똑같이? 근데 이래요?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쉰다고. 기본이 중요해. 기본이 꼬불꼬불한 것 같은데? 은성이가 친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안 해나. 근데 그걸 어떻게 우리 구라가 말해봤자
응, 응, 맞아. 안녕.
음, 그래서 알겠습니다.
음. 안녕. 얼른 앉으세요. 안녕. 안녕. 아.
아, 맞다. 민호야, 시험 쳐야 되지. 근데 그때 선생님이 시험지 주지 않으셨어? 그 reading 시험지 안 주셨어? 선생님께서? 캐롤쌤이? 그때 파일 안에 있는 걸 내가 보긴 했는데. 그냥 새로 뽑아줄게. 얘들아, 오늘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약간 긴급한 회의가 있어서 늦어가지고 시간이 너무 갔으니까 뜻 시험은 친 걸로 하자. 아쉽겠지만. 아, 물도 한 번 못 마셨네. 아, 맞다. 단어, 어? 있어?
네, 가져요.
아, 잤어? 어, 잘했어. 응. 센스.
저는 그럼 어디를 쳤어야 되는 거예요?
어?
얘네 진도가 두 개인데 얘네 거 치면 돼요, 계속 저희.
어.
저는.
어. 아, 그냥 맞춰서 치자. 괜찮아? 앞에 거 볼래? 뭐 앞에 게 조금 더 쉽긴 한데, 근데 맞춰서 하는 게 근데도 근데 어차피 그 다음 타임에 애들 시험지는 준비해 놓을 거라서 나는 크게 상관없는데. 어.
아, 네.
어. 민호. 이거 저기 맨 뒤에 학생 좀. 내가 어제 꿈에 승윤이 나왔는데 진짜 승윤이가 나한테 엄청 맛있는 족발집을 <laughs> 알려줬어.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다는 전화를 해야 됐는데. <laughs>
안 나오네. 아, 그것도 해야 돼?
김혜리, 김혜리, 김혜리.
이거 이거랑 이거. 네.
자, 우리 바꿔볼까요? 반 사람들은 이름 써서 앞에 내. 여기. 아, 일단 벌써 채점했어?
네.
다음부터는 그냥 제출해.
네.
자, 앞으로 내세요. 자리가 세 개나 남았네. 애들이 오늘 빠져가지고. 은유리, 그 다음에 윤지. 그리고 와, 민기가 빠지니까 되게 이상하네.
제가 되죠? 아까 잠시만.
어, 그래.
네 명 하나 가져가요.
그래, 그러자.
너 거 아니야?
티, 티. 괜찮아. 응, 태연이 거.
아영이랑 가은이 둘이 바꿨어? 어. 그 내가 순서대로 해놨을 텐데 단어. 자, 얘들아, 겨울방학 숙제한 거 여기 민서 옆자리에 좀 올려놔봐.
해 이거.
맞아요. 새해 맞이 천 단어.
해 그것만 아니야 나머지 단어.
일단 새해만 내봐.
조장성
아니, 저기 민서 옆자리. 아, 이거 단어 시험. 단어 시험 여기.
떨어질 것 같아.
<clears throat>